네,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어, 요청해주신 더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 차량 중고차 시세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어, 해당 차량은 십구 년도부터 출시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대략 한 삼, 사 년 정도 됐어요. 어, 그래도 이제 출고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금액이 그렇게 많이 저렴하진 않아요. 어, 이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딜러 전산인 카매니저 환경 설정 조작에 대한 부분 어, 오랜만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우선은 이제 수도권 지역에서 중고차를 구입을 하게 되시면 뭐 이제 다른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든지 아니면 이제 딜러를 직접 만나서 구매를 하게 되실 때 어, 이와 같은 이제 전산 사이트를 보게 되실 거예요. 물론 이 카매니저 사이트가 아닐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거는 이제 이 전산에서 차량 금액을 조작을 할 수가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지금 가장 메뉴 있는 차량 금액만 보시면 이천이백오십만 원이잖아요. 어, 근데 이제 마이페이지로 들어가서 이제 환경 설정 그리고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을 하게 되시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여기서 만약에 금액을 내가 백만 원을 올리고 어, 저장을 하게 되면 이제 방금 봤었던 차량의 금액이 이천삼백오십만 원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전산을 보실 때 손님분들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금액을 조작을 해놓으면 이 금액이 정상 금액인지 알고 지금 나와 있는 이 금액 그대로 구매를 해 가세요. 그러니까 나는 이천이백오십만 원짜리 차량을 백만 원 더 주고 이천삼백오십만 원에 사가지고 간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손님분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구매를 해가죠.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걸 이제 우선 말씀드리려고 어 지금 설명해 드리는 거고요. 이 부분은 이제 어떠한 딜러 전산 들어가도 다 있을 거거든요. 어 그래서 어 저한테 말고 다른 분한테 구매를 하시더라도 이 부분은 항상 확인을 해달라고 하셔도 되고요. 어 이걸 물어보면 어 딜러분이 좀 당황하실 수도 있어요. 어 그래도 당당하게 어 말씀하시고 이 환경 설정에서 여기에 영원 돼 있는지 꼭 확인하고 어 이제 차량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수도권 전체에서 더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 차량 보도록 할 거고요. 등급이 그냥 더뉴그랜저 아이지랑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아요. 프리미엄부터 시작해서 프리미엄 초이스, 르블랑, 익스클루시브, 캘리그래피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고요. 어, 전체 차량 대수만 보면 백삼십팔 대로 이 정도면 그래도 많은 편이에요. 지난번에 봤었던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 차량은 진짜 없었거든요. 뭐 가성비가 좋아서 잘 팔려가지고 그럴 수도 있는데 어, 그랜저는 그래도 대수가 많아서 어, 조금 더 다른 차량들이랑 비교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조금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먼저 프리미엄하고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 먼저 보도록 할 거고요. 금액 순으로 정렬을 해볼게요. 그러면 금액대는 한 이천오백만 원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키로수가 조금 많죠. 십만 킬로가 넘은 차량들이 조금 저렴한 편이고요. 십만 킬로 근처에 있는 차량들도 조금 저렴하기는 합니다. 근데 보통 또 이제 연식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찾으시는 키로수가 그래도 웬만하면 한 육만 킬로 안쪽에서 많이 찾으시거든요. 그래서 보게 되면 금액대는 삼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삼천만 원 초반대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삼천 거의 한 중반대까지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한 가지 이제 뭐 팁 아닌 팁을 말씀을 드리면 옵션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차량을 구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 팔 때도 금액을 조금 더 받을 수 있고 나중에 가서 이 옵션이 있었으면 조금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후회, 예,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새 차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중고차도 구입을 하실 때 이왕이면 옵션이 하나라도 더 들어가 있는 차량이 좋고, 당연히 키로수도 짧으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내가 꼭 필요한 옵션이 어떤 건지 확인을 해서 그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걸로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지금 보게 되면 삼천만 원 초반대부터 시작해서 삼천만 원 이제 중반대까지 가는데 이 중에서 어떤 차가 좋은 차량일까? 물론 사고가 없고 깨끗하면 좋겠죠. 다만 실제로 보게 되면 뭐 단순 교환 정도는 있을 수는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 차량도 왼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운전석 앞뒤 문짝이 교환이 되어 있죠. 바로 위에 있는 차량도 마찬가지로 용도 이력도 있고, 이 차는 뒤에 문짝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네요. 근데 바로 밑에 삼천이백칠십만 원에 완전 무사고라고 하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능 기록부를 먼저 보게 되면 뭐 마찬가지로 이제 용도 이력은 있지만 사고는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용도 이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렌트 이력인데 어, 키로수가 저는 한 오, 육만 킬로대로 짧다면 어, 저는 크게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같은 차량인데 키로수도 똑같아요. 연식도 별 차이가 없고, 아까 삼천이백삼십구만 원짜리랑 삼천이백칠십만 원짜리랑 금액 차이가 삼십만 원밖에 안 나는데 이제 차량 상태는 틀리잖아요. 삼천이백삼십구만 원짜리 이 차량이 뒷문짝 하나가 교환이 되어 있었고, 삼천이백칠십만 원짜리 완전 무사고 차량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교환이 없는 차량을 구매를 하는 게 조금 더 이득이긴 하죠. 그래서 지금 보면 이 차량은 around view까지 거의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썬루프 빼고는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거의 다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차량 금액은 삼천삼백구십만 원이고요. 용도 이력 있고 사고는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금액대에서 조금 더 투자를 하시면 옵션이 거의 다 들어간 차량으로 보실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등급인 익스클루시브랑 캘리그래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수도권에는 한 사십삼 대 정도 있고요. 차량 금액은 삼천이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등급이 올라가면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금액대가 비싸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조금 이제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은 삼천 이제 중반대도 가고요. 이제 이 페이지로 넘어가면 캘리그래피 등급도 나오고요. 그러면 삼천 한 중후반대 어, 정도까지도 금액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키로수는 이제 오만 킬로 안쪽에 있는 차량들이 조금 많고요. 이제 캘리그래피 정도 되면 이제 거의 풀옵션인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어, 지금처럼 파선이랑 헤드업 디스플레이 완전 풀옵션이라고 하잖아요. 어, 이런 차량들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혹시 또 몰라요. 실제로 봤을 때 옵션이 뭔가 하나 빠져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꼼꼼히 잘 확인하고 어, 구매를 하시는 게 좋고, 근데 제가 봤을 때 보통 많이 구매를 하시는 게 한 삼천 중반대에서 많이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금액대에서 구매를 하시면 나쁘지 않죠.
여기서도 중간중간에 캘리그래피 등급이 껴 있어요. 어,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능기록부 먼저 보게 되면 용도 이력은 있고요. 사고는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누유라던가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은 없고요. 이 안에 내부 옵션을 보시면 스마트 크루즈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앞에 계기판도 이제 전자식으로 되어 있죠. 어, 근데 이 차량은 에이치유디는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캘리그래피라고 하더라도 옵션이 하나 두 개 정도는 빠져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제 사진을 잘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도 이제 금액대가 삼천오백만 원대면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이 되고요. 여기 보니까 삼천사백구십만 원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빌트인캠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가 있네요. 차량 색깔은 이 검정색인 듯 보여지고요. 옵션도 이제 웬만한 건 거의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은 없고요. 아 근데 사고가 있습니다. 이제 뒤에 백판넬이랑 뒤엔다가 교환이 되어 있고 트렁크 lid가 교환이 되어 있죠. 어, 그렇지만 이 차는 사고로 들어간다는 점, 여기 사고 이력에 보시면 있음으로 체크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차량은 사고차긴 하지만 운행하는데 크게 지장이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어, 저는 판매를 하고요. 금액이 조금 저렴하긴 한데 굳이 이 금액이면 사고 없는 차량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어, 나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다른 차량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옵션 차이가 크게 안 나는데 사고가 있다 그러면 굳이 이 차량을 살 필요는 없죠. 만약에 이 차량이 뭐 다른 차량들보다 한 일이백만 원 정도 더 싸다 그러면 한번 좀 고려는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익스클루시브랑 캘리그래피 차량은 한 삼천 중반대 정도에서 구매를 하시면 가장 무난할 것 같고요. 어, 조금 더 투자를 한다고 하시면 이제 상태가 조금 더 좋고 옵션이 조금 더 들어가 있고 키로수가 조금 더 짧은 차량으로 보실 수가 있다는 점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은 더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 차량 중고차 시세를 한번 봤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금액대가 작년보다는 확실히 떨어지기는 했어요. 어, 다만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금리가 요즘에 또 올랐기 때문에 이제 일 금융권에서 진행을 하시면 가장 좋고요. 그래도 요즘에 할부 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낮으신 분은 한 팔 퍼센트대 정도까지도 나오시고요. 보통은 한 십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사이에서 진행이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이제 차량 구매하시고 나서 이제 수리하고 뭐 할 거라고 카드로 막 대출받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어 제가 얼마 전에 구매하셨던 손님분이신데 이제 캐피탈 할부로 진행을 하려고 찾아오신 손님분이었어요. 그랜저 에이치지였었는데 전날에 이제 카드로 현금 서비스를 받고 오신 분이 계세요. 그런 경우에 중고차 할부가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카드 결제로 하시면 카드 수수료를 또 따로 받아요. 퍼센트로. 어, 그분은 그래서 한 오십만 원 정도 추가로 더 지출을 하셨어요. 쓸데없는 돈이 나간 거잖아요. 그래서 어, 중고차 할부를 진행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기 뭐 며칠 전 아니면 전날 이렇게 대출을 받아버리시면 이제 실제로 중요한 차를 구입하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 보셨던 그랜저 차량 외에 또 다른 차량 시세가 궁금하다 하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또 다른 영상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